어?
수면중으로 바뀌면은 안 죽여도 됐어요.
티오티님 죽었는데?
어?
어?
됐다. 저거 못 깼을 수도 있겠다.
로고에 죽었다고.
아, 7,000발 들고 죽었네, 터렛 총알. 와.
아!
어, 레전드.
아!
아,
아,
아, 페이탈.
아,
어, 뭐야. 튕기는 순간 접종됐나 보다.
아까 위에 살아 있었는데.
그 순간 수면중으로 바뀌었나 보다.
tech turret에 engram 못 가도 테크 터렛 박을 수는 있죠.
아니요.
돌아가요.
아, 빌드하기 싫으셔갖고.
일단 가죠, 집으로.
아, 일단 집에 가야, 집에 가자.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와,
드디어 깼네요.
빌드해야 될 사람이 못 들었네.
와, 진짜 고생했어요.
음, 음, 음.
와,
갑자기 나가지는데.
근데 이렇게 알공룡 모아놓으니까 좀 깐지난다, 우리 집. 소수로 이렇게 고레벨만 있으니까 뭔가 좀 있어
음.
어,
보이네.
총알 비벼주셔야 돼요.
제가 총알 비빌게요.
아니, 풀화면으로 해서 그런가.
아,
아, 짜증나네.
아니야, 근데 뚫었을 것 같아, engram은.
음,
티오티님 뚫었으면은 내가 저거 taming 하러 가고,
홍보도 해야겠다.
아니면은 내가 여기서 집을 지어야 되고.
되셨나요? 안 되시면 그냥 키틴 저한테 다 주세요.
아, 다 넣었어요. 3개 나눠서.
네.
그리고 자원금고에 키틴 여기 또 꽉 찼거든요?
몰랐어, 빌드.
아, 그래요?
금고가 350칸인데
그거 키틴 제가 그냥 다.
뚫었어?
네,
다행이네.
테크포탑이랑 뭐 있죠?
그것만 있으면 다 뚫은 거죠, 뭐. 뭐라도 있겠죠, 뭐. 다 했다. 어디 계세요? 이거 요거 먼저 완성 말고 바깥쪽에 테크 포탑 달고 저기 총알 넣는 거 그거 먼저 해주세요.
음, 예,
반대편도 똑같이. 네, 이쪽도 해가지고 외곽에 먼저 터렛이랑 터렛 총알 먼저 넣어주세요.
예.
예, 애들 쳐.
아, 암호, 그거 어떻게 만들어요?
암호 그거 있어요.
오,
그거 치면 나와요, engram에.
해야겠나?
티오티님 피곤하세요?
수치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수출해와야 돼요.
기다려봐요.
집중하시느라 그렇구나.
예, 집중할 때면 말 잘 안 해요.
말 걸지 말게요.
아니,
<laughs> 너무 조용해서 이상했어요, 좀 전에.
현재장 그거
집에 5명이 있는데 아무도 말을 안 하고 있으니까.
지금 다 각자 할 일 하기 바빠가지고.
너무 바빠요.
예,
일단은,
아까 그 침대에서 태어나면 안 될 것 같고 좀
네네. 골로 가, 거기는 딱 막혀있.
남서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남서쪽?
잠시만요.
400대 맞네요, 400대.
이거 헬레나로 텔 타는 건 아시잖아요, 그죠?
네네.
남서쪽.
루나 SW 쪽으로 오시죠.
오씨.
됐나요? 쟤 뭐야?
일반
또 뭐랑 싸우고 있어? 360짜리 있다, 수컷! <gasps> 이건 못 참지.
말렙 아니에요?
이거요?
360.
예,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싹 정리해야지, 근처에 있는 애들.
저는 36짜리가 뭐였죠?
그럼.
저기 있다, 360.
에이,
가자.
대략 어디쯤인가요?
지금 45에 10쯤이야. 45에 10. 투명벽이 있네요.
45에 조금 맞는데 그럼.
오.
잠깐만, 살인자지 어디 갔어?
근처 60 다 죽여. 360짜리 어디 갔어? 360. 저기 계시네.
뭐야? 갑자기 순간이동 됐는데요?
바닥으로 떨어지면 순간이동돼요.
네네.
위로 올라가죠.
살라고 몸부림쳤는데.
근처에 있는데? 이 근처에 있었는데?
그냥 찾아볼게요. 제가 샷건을 안 챙겼어요.
저기 있다! 저 초록색깔.
네, 이거
이쪽으로 오세요.
찾았거든요, 360.
네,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언덕에 올라가 계세요.
가운데.
하나, 둘, 셋, 빽!
응? 이게 뭐야? 기절됐어요?
신그물. 신그물. 아니, 아니. 기절 아니고, 여기서 기절 시켜야 돼, 이제.
아,
아, 근데 헤드 판정이 어디에서 쏴야지 헤드 판정인지가 안 되네. 그냥 대충 감으로 한 여기쯤 쏴보지 뭐. 아, 여기, 여기. <laughs> 이거 공중을 쏴야 돼, 공중을. 대충 여기쯤 머리 있겠다 싶은 곳을 쏴야 돼요.
머리 위를요?
<laughs>
있겠다 싶은 거.
아, 36 들어가는 데가 맞는 거죠?
예. 쟤 온다, 쟤 온다.
야야야, 나 이러면은 피곤해져.
포드 있으세요?
열매는 아, 없네요.
포드?
아까 챙겼었는데.
포드 여기서 살게요, 제가. 메주베리도 사면 돼요.
이거 여기 300 암컷인데 이것도 하나 잡죠?
들어왔다고요, 집안에? 네.
이걸 일단 죽이고.
인가요? 뛰어가려면?
네, 째요.
네.
유황은 어떻게 캐는 거예요?
그거 뭐, 그 마그마 쪽에 있는데.
유황이요?
어.
거기 저는 라그 가면은 와이번 있는데 보면 유황으로 된 돌이
유황?
근데 뭐,
있어요. 그리핀 잡아도 되고.
어디를 써야 머리가 맞죠, 지금?
머리보다 살짝 머리 한 칸 위에.
아,
딱 머리만큼 한 칸 위에.
나는 뒤늦게 못 쓰네, 나는. 여기 써야지. 암컷은 집에 몇 마리 있으니까 요걸로 브리딩 돌리면 될 것 같고, 이제 렉스에 가자, 렉스.
네네.
렉스도 맞을라나. 엥? 뭐야? 300짜리 P6500, 360짜리 P6500. 뭐야? 이씨 레벨 60 차이 나는데 스탯이 왜 차이가 안 나, 체력이.
얘가 똥망인 것 같은데요?
이거 다른 360, 3,
금공이 355. 제가 여기 거를 봐드릴게요. 그러면 수컷을.
근공 355요?
네, 금공 355. 음식 45,000.
근공 305, 음식 4만, 아, 26,000.
<laughs> 음식이네.
와, 음식이 개미쳤네, 저게.
기력이 1680이요.
이게 1560. 저게 음식 스탯으로 간 스테고구나.
음식이.
나이스. 뭐, 나코베리가 안 나와. 나왔다.
레벨 30. 아으.
<laughs>
색깔도 안 이쁘네. 진짜 알 뽑기용이네. Taming 완료. 오, 밀댐 80 개구대기.
80.
오, 나왔다.
오, 진짜 바로 나왔어.
인큐베이터 들어가. 그렇지. 산후조리 몇 분이지? 1시간? 아, 좋다. <gasps> 서버 reboot?
또
서버 reboot 하면 알기가 또 잡아야 되나?
또 갈까요? 더 괜찮은 게 나올지도. <laughs>
이거 알 까는데 30분 걸린대, incubating? 와, 역시 기가는 기가다 이건가? Incubate boost 0%. 그러면은 egg hatching increasing, 이게 그거 아닌가?
그거 수치 다 떨어졌을 때 하면은 되던데요?
우리 그럼 저거나 한번 깰까요? 좀 이따가? 저거 뭐시지? Hatching dino, 이게 그거 아닌가? Egg hatching increase. Egg에, 아, world. 야, 이게 world구나. 이게 world buff네. 지렸다. 이거 하러 가죠? 이거 못 참겠다.
<laughs>
Baby boom. 오, 이것도 있네. 이걸 해야지 애기가 빨리 자라나요.
어떤 거요?
미션에 각 미션에 buff가 있거든요.
너, 아,
애기 빨리 자라는 buff, 애기 빨리, 그 알 빨리 까지는 buff, 이런 게 있어요.
음, 미션을 하러 갈까요? 근데 그건 저희 둘만 해도 다 되는 건가?
이게 world에 적용이 돼요. World에.
오,
지렸다.
그러면은 저희 부족 말고 다른 사람들까지 된다는 거예요?
그쵸. 이 맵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다 돼요.
아.
메갈로돈이 집으로 들어가면 터렛 라인 공격하고 집 밖에 있으니까 존나 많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에이씨. 투수를 키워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터렛 총알 다 빠진다 그냥. 반대편에 또 쏜다. 아으 진짜. 와, 메갈로돈 미쳤어 이 새끼들.
근데 그거 투소 공격적으로 풀어놔도 막 지구 <laughs> 거기 한복판에서 막 돌아다닐 것 같은데 속에서 아니 못 나가게 좀 막아놓던가.
아, 날 때려. 터렛 말고 차라리 날 때려. 또 죽었다. 아, 큰일 났다. 이거 또 우리 건축물 뒤지게 때릴 텐데.
그 알파 말씀하시는 거죠?
네, 알파가 부서진다. <laughs> 터렛 라인 공격받는다. 좆됐다 이거.
<laughs> 아, 인사이드 가시는데?
PVE다 PVE.
아,
또 죽어, 또 죽어. 총알 뭐 한 것도 없는데 그냥 다 빠지네 그냥. 아으.
테크 터렛 총알이 헤비보다 많은 건 처음 봤어요.
어이, 둔쿨이 총알 뺀다.
가서 샷건 지원하셔야죠 뭐.
다 뒤져라.
아니 중동
다 뒤져라 메갈로돈.
다 지는 건가요?
메갈로돈이 굉장히 튼튼하네 생각보다. 무리 버프 받고 총알 빼니까 되게 튼튼하네.
아직 안 되네.
어 아직 지금 온라인이세요.
좀 기다려야 되나 봐요.
아, 다 잡았다.
네, 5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뭐 부서진 거 있나? 아, 부서진 건 없네 다행히도.
그 동굴댐도 먹더라고요. 동굴댐에
맞아요, 동굴댐 먹어요.
그래서 개가 한 방 퉁 치고 왔는데 제작 세 대가 부서졌어요. 메쉬로.
맞아.
깜짝 놀래갖고.
어, 뭐야 이거. 아, 전기뱀장어 시체네. 다행이다. 터렛인 줄 알았네. 메갈로돈 씨 여기 왜 이렇게 많어 도대체. 으유, 대단하다.
여기 서버가 공룡이 좀 많이 풀어놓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해도 해도 너무 많아요. <laughs> 메갈로돈 진짜 알파 메갈로돈 셋이서 같이 놀던데요?
아, 세 마리 있어요? 우리 집 주변에?
엄청 많아요.
네, 세 마리.
방금 두 마리한테, 두 마리가 왼쪽 물어뜯고 한 마리가 오른쪽 물어뜯고 지금 난리 났었어요 방금.
<laughs>
아, 우리 집 털러, 만약에 똑같은 집, 우리 집을 털러 간다 했을 때는 그럼 메갈로돈 끌고 가갖고
아, 뭐
<laughs> 진짜.
총알 빼야겠는데.
막았다. 디펜스 성공.
<laughs>
집 위에, 집 위에, 집 위에.
위에다.
아,
잠시만요. 저 일단 템 파밍한 거 좀 넣고.
아, 이거 그래도 우리 이거 taming 해야 되잖아요. <laughs> 다이어도 결국엔.
네, 확인해야 돼요.
근데 저희가 막을게요.
예, 하세요. 이거 어디로 들어간 거지 얘가?
아니요, 다이어도 taming
아, 이거
잠깐만요.
하는 것보다
위쪽에 있어요, 위쪽에.
잠깐만 서주세요.
이거 저격으로 쏴 죽여야겠다.
여기 다이어도 없는데요?
응?
있어요?
그 다, 아니구나.
이거 dire wolf예요.
네.
죽었다.
<laughs>
나이스. 포탄 맞고 죽었어요.
왜 이렇게 흐린 거?
나이스.
<laughs> 이 상어 개 많이 쓰고 있네.
아,
케인. 아, 케인 얘 개잖아. 아, 이거 뭐, 저 돌곡괭이잖아.
곡괭이, 곡괭이.
아, 신경 안 써도 됨.
아,
아. <laughs>
또 왔어요, 여기?
아유.
또 왔네, 또 왔네.
예, 아유.
아이.
자주 오는 손님.
걔 전,
아.
기어틴이 한 대 맞아가지고 맞때렸네.
아, 케인이랑 GNAR이랑 똑같은 부족이네. 아유, 얘네 뭐 없으면 신경 안 써도 됨.
아유.
아유, 그냥, 아유.
아우.
아, 미안해요. 몰랐어요.
아니, 모를 수도 있죠. 모를 수도 있죠.
아니, 아니요, 그거는 당연히 몰랐죠.
뭐라고 한 게 아니라. <laughs>
이름 안 뜨니까 어차피.
타노다.
아니, 저 밖에다가 CCTV를 달아줘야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네.
그거 하나
CCTV.
오, 티타노.
만들어 놨는데.
어디 있어요? 달아보세요, 한번.
그거, 아니, 일단 그거 만들어야 돼요.
매미.
카메라.
그러니까 카메라 만들어 보려고. 내가 만들게요.
네, 부탁드릴게요.
여기 원소 넣고,
전자장치, 크리스탈, 폴리모.
전자장치 크리스탈,
폴리모는 뭐 이거 감염된 결절 넣으면 되고.
아,
크리스탈 전자장치.
내가 갖고 옴. 아니, 내가 할게요.
네. 저는 하면서 보급 좀 놓을게요.
예. 개재밌네, 이거.
걔네가 주인공이네.
띠. 크리스탈. 됐고. CCTV. 여우.
그 입구에다가 하나씩 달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럴라고요.
아이들 없는데.
네?
이름 바꾸기 쪽에 새로운 거 생겼네. 확실히.
찾으면 없잖아요, 원래.
진짜. 항상 찾으면 없어요, 진짜.
저랑 치리님 조합이 안 좋은 것 같아요, 항상.
<laughs>
<laughs> 다른 조합으로 가야 되나 봐, 진짜. 아니, 저희 둘이 오면 진짜 항상 없는 것 같아요. 맨날 찾을 때마다.
두 분이 좀 운이 안 좋으신 거 아니에요?
우리 둘이서 조합 맞는 거는 그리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시너지. <laughs>
아, 방금, 아, 저 밥 좀 먹고 올게요.
여기 달리나? 여기 달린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보이지? 밑으로 보이나? 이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겠다. 카메라. CCTV.
여물통 깔려있네.
아니, 얘는 없었잖아요. <laughs> 그렇게 찾아도.
그러게요.
얘 이름 뭐야? 갑자기 생각 안 나.
이렇게 없더니 이제서야.
뭐야, 왜 이래?
메가테리움이요?
예, 한 마리가 뭐 없었는데 여기
네.
<laughs>
바글바글해요, 지금.
진짜.
너무하네, 진짜.
오, 뭐야.
진짜 너무한다.
뭐야, 내 귀가 어디 갔어?
카메라 리스트 스페이스바. 아,
어, 귀가 어디 갔어? 어, 포탑 쏜다. 아, 상어겠지.
저 야생.
어? 아,
네?
소리에 민감한 편.
이게 나무에 부딪히구나.
CCTV 레전드네 그냥.
어?
떨어졌다. 저 여기 넓은 데로 나갈게요.
또 부딪힌 거예요? 예, 나무 없는데, 예. 얘가 캐찰이 겁나 느려요, 지금. 안 걸릴 것 같아.
어, 유아기 앞잡이 찾았다.
원래 캐찰은 그런 맛이죠.
그래요? 저 이속 300 찍고 막 놀아보고 해갖고.
<laughs>
인공 200, 295.
P 10일 만에 막 이속 300 찍고 너무 재밌어요.
<laughs> 거의 날아다니는 장난 아닌데.
네, 최강이었죠.
그 대찐님 아까 그 9월, 아, 뭐지?
여기 다이오도
채광들을 갖고 온 건 어디다 놨어요?
예, 그 도구에 넣어놨어요.
105? 아!
도구?
150.
150이요? 해요, 그럼.
네. 잠깐만요.
아, 내 CCTV 메갈로돈이 부셨어. 하하하.
<laughs>
해줘요?
너무 싫어.
여기 안전하죠?
네.
도로 있으세요?
딴데 선들.
네.
네.
뭐야?
도구, 그게 있어요?
어디 갔어?
올 까만색 기가, 아, 그, 스테고 개멋있었는데.
뭐임? 안 빠졌네? 잠깐만요.
있잖아요. 쏘세요.
아니, 저 안 빠졌어요.
아야.
그 충마다시.
최강 드릴 도구.
아,
옮겼는데. 죄송해요.
도구 근거가 어디 있어요?
제일 왼쪽이요.
조금만 가까이 오시면 제가 뺄게요.
제일 왼쪽.
또? Enemy 또?
어, enemy, enemy, <laughs> enemy.
또 왔네.
아, 내 메갈로돈이 또 부셨어.
이번에 뺐어요.
아, 짜증나.
뺐어요?
뺐는데 날개.
Enemy 어디야? Enemy 어디야?
어어!
아우, 이거 답답해. 이거 찝으실래요?
뭐,
바꿀까요, 역할?
<laughs> 잠깐만.
싸버려요. 아, 기력이 없네.
GNAR, GNAR.
지금 딱, 아, 아니네.
아, 또 죽였어요?
기력이 없었어요. 잠시만요. 캐찰이 기력이 없어요.
아, 저 친구들 왜 저러지?
에?
<laughs>